대박의 의미. 노랭이 영감이라고 소문난 부잣집에 새 며느리가 들어왔습니다. 지독한 구두쇠 노릇을 하여 재산을 불리며 자수성가해온 노랭이 시아버지가 새 며느리를 곳간으로 불렀습니다. 시아버지는 곳간에 있는 보물들을 새 며느리에게 보여주며 자기가 평생 아껴서 모은 재산이라고 자랑하였습니다. 곳간의 한쪽에는 여러 개의 큰 독이 각종 곡식들이 가득했습니다. 시아버지는 새 며느리에게 자기가 재산을 늘려온 비법을 은밀하게 가르쳐 주었습니다. 그 비법은 곳간에는 두 개의 대박이 있었는데 남에게 곡식을 내줄 때와 받을 때에 크기가 다른 대박을 사용하는 것이었습니다. 곡식을 내줄 때는 작은 대박으로 세워서 주고 받을 때는 큰 대박으로 받으라는 것이었습니다. 이 말을 들은 새 며느리는 시아버지에게 잘 알겠습니다 하고 대답했습니다. 그러나 영특한 새 며느리는 어려운 사람들에게 장리로 쌀을 내주고 받을 때와 그와 반대로 바가지로 사용했습니다. 즉 큰 바가지로 내주고 작은 바가지로 받았습니다. 박리다매를 하여 어려운 사람들의 사정을 살펴준 것이었습니다. 그러자 유리알처럼 투명한 가난한 사람들의 살림은 이를 금방 알아차리고 새 며느리의 후한 성덕의 입소문으로 전해져서 곡식을 얻으려는 사람들이 얻으려 오는 바람에 곳간에 묵은 곡식까지 다 나가버렸습니다. 이 사실은 시아버지만 모를 뿐 거래하는 사람들에게 다 알려진 일이었으므로 사람들은 며느리가 큰 바가지를 들고 나오는 것을 보고 대박 나왔다, 오늘은 대박으로 받았다 라고 공공연하게 시자되었습니다. 가을이 되자 곳간에는 햇곡식이 들어와 전보다 더 많은 독을 채우게 되었습니다. 속사정을 모르는 시아버지는 곳간 가득한 햇곡식을 보며 새 며느리에게 복이 따른다고 좋아했습니다. 그리고 새 며느리에게 곳간의 열쇠를 아주 맡겨버렸습니다. 몇 년이 안 되어 새 며느리는 시아버지가 평생 모은 재산보다 더 많은 재산으로 늘리게 되었습니다. 세월이 지나자 노랭이 영감댁이라는 벼로 대신 큰 말댁이라는 새 벼로로 바뀌었습니다. 주인이 된 며느리는 재산도 많이 모았지만 어려운 이웃에게 덕을 많이 베풀어서 한평생 존경받는 삶을 살았습니다. 그 후 큰 바가지로 빌려 쓰고 작은 바가지로 갚는다는 말이 운 좋게 횡재했다 하는 말로 통하게 되었습니다. 즉 말로 받고 도로 받는다는 의미지요. 빌려 쓰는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수지가 맞는 장사라 할 것입니다. 대박났다는 말은 큰 바가지를 가지고 나왔다는 뜻이니 재수가 좋다 하는 말입니다.